자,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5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를 먼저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신고가를 잠깐 뚫어줬어요. 그래서 10만원짜리를 돌파했었는데 장 초반에, 그죠? 장 초반에 3% 올라가면서 10만원짜리 뚫었다 싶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근데 장 지나가면서 98,700원짜리까지 윗꼬리 자리 달리면서 이렇게 밀려있는 상황이고, 자, 물론 캔들 자체는 윗꼬리 캔들 나왔다는 게 좀 부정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 일단은 이 U자 패턴에 이 자리의 고점 자리를 일단은 넘어줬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죠? 그래서 이 U자 패턴을 벗어나는 어떤 패턴을 만들어냈고 cup and handle 패턴을 만들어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cup and handle의 어떤 패턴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만들면서 핸들 모양을 만들면서 여기를 딱 뚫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자리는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이 고점 자리를, 이 역사적인 어떤 고점 자리를 뚫어낸 자리가 된 건 맞다. 아시겠죠? 뚫어낸 자리는 맞다. 그래서 윗꼬리 자리가 달리긴 했지만 추가적인 어떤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눌림목 자리를 약간 주더라도 뭐예요? 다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 내일 시장만 받쳐준다면은 내일 자리에서 바로 양봉을 띄어낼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바로 최근에 조정이 나왔었던 약 한 2주, 3주, 3주가 넘죠? 3주에서 1개월 정도 한 조정을 받았었던 요 자리, 이 구간에서 매물대 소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왜냐면 이 자리는 기존의 전고점 자리 근처이기 때문에 매물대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매물대를 누군가가 소화를 해주는 어떤 흔적들과 그런 모습들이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매물대 소화가 정확하게 일어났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여기에 거래량이 터지긴 했지만 뭐예요? 이 거래량이 나오긴 했지만 이 매물대 소화가 잘 되다 보니까 뭐예요? 주가 크게 밀리지 않고 버텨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원래 조정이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줄어들어 있어야 되는데 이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살아있었고, 이 거래량이 살아있을 때 주가가 밀리지 않았다라는 거는 이 매물대를 누군가가 소화를 잘 해줬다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를 뚫어냈기 때문에 뚫어낸 이후로는 제가 뭐라 했어요? 돌파 이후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흐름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가진 못했지만 우리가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앞으로의 어떤 상승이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고, 지금 결국에는 이 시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됩니까? 딱딱도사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시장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죠? 코스피가 5600포인트 넘어선 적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 시점에서 4400포인트도 안 되는 4200포인트 요 정도 수준에서 많은 유튜버들과 전문가들이 어떤 얘기했습니까? 시장 이제 폭락 나올 거다. 너무 많이 올라갔다. 시장 떨어질 거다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딱딱도사가 뭐라 말씀드렸죠? 아직 시장 끝나지 않았다. 이 사이클이 생각보다 길 거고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은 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쉽게 섣부르게 이 조정이 올 거라는, 시장의 악재가 올 거라는 판단을 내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장에는 어떤 지표들이 있는데 신용적인 어떤 스프레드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최근에 미국의 어떤 경제 지표가 나왔지만 미국의 경제 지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 시장이 탄탄하게 움직이는 그런 내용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최근에 어떤 금리 인하의 기조도 한 몫을 더하고 있죠. 그래서 이때도 이제 작년 11월 달에 조정이 나올 때 지금 코스피의 차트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조정이 나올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 조정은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쉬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조정 이후에 코스피가 더 강력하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을 지금 스스로 판단해서 지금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다, 고점이다, 폭락 나올 거다, 이제 시장의 상승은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아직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거는 시장을 AI를 기준으로 모든 것들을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AI 안에서 아직도 올라갈 종목들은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서 AI로 성공한 기업과 실패한 기업이 극명하게 갈려질 겁니다. 기존에는 AI와 엮이면은 성공 실패를 따지지 않고 다 올라갔어요. 그렇죠? 다 주목받았습니다. 근데 찐또배기만 남을 거란 얘기예요. 찐또배기. 그래서 AI를 필두로 뭐 반도체도 올라가고, 이 반도체에는 우리나라 종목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대장으로서 끌고 가고 있고, 그리고 전력 쪽에 이런 전력기기 관련주 효성중공업, HD 현대일렉트릭, 그리고 뭐예요? LS일렉트릭 이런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지속적으로 거기다가 이 전력에서 파생되는 게 이제 원전, 태양광 이런 것들이 이제 파생이 되고 있는 건데, 원전 쪽에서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주목받고 있고, 현대건설, 삼성물산 이런 종목들이 대장주로서 움직이고 있죠. 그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상 이 원전 기기, 핵심 기기, SMR 핵심 기기, 파운드리 기업이기 때문에 얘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이런 기업이 없거든요. 유일하거든요. 대체 불가능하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빼놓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이 안에서 AI 안에서만 이런 종목들을 잘 찾아서 먹을 수 있다면은 아직도 우리가 시장에서 먹을 수 있는 시장들이 있다. 성공하는 기업들, 이 AI 시장에서 성공할 기업들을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성공할까요? 실패할까요? 옥일까요? 석일까요? 제가 옥석 가리기가 있다고 했죠. 무조건 옥이죠. 두산에너빌리티는. 그죠? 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석이 될 가능성은 없어요. 왜냐면 물론 주식에서는 100% 우리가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 없겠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보여주고 있는 행보를 보세요. 체코 원전 5, 6호기 터빈 계약을 또 이뤄냈고요. 3,200억 규모, 그죠? 두산 스코다 파워가 또 일을 냈습니다. 그리고 테믈린 원전도 추가 수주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고 있는 시점이고, 거기다가 지금 신규 수주가 사상 최대치를 찍고 있다. 미국에서 원전 협력 수주 행렬이 지금 기대되고 있다. 미국 쪽에서의 이 원전과 SMR 관련해서 역대 최대 수주를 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2026년 이 수주건이 계속 터질 겁니다. 계속 터질 거예요. 그 이유는 우리 가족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미국은 이 전력의 어떤 그 싸움에서 사실 중국한테 많이 밀렸어요. 지금까지는. 이 중국이 AI의 어떤 인프라적인 차원에서는 미국보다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AI의 기술력이 미국이 앞서가더라도 이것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왜? AI 인프라가 좋으니까. 우리가 지금 체험하고 있는 이 AI는 AI의 체험판 수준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이 인프라가 늘어나고 막대한 돈이 투자가 되기 시작하면은 이 AI의 고성능을 점점점 경험해 볼 수 있을 겁니다. AI가 지금 자기의 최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왜? 최대 성능을 보여주면 전력과 이 인프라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제한을 걸어놓은 겁니다. 제한. 쓸 수 있는 어떤 범위를 제한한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AI가 성능이 뛰어나죠. 근데 이 제한이 점점 풀릴 겁니다. 왜? 이 인프라와 전력이 확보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 중국이 앞서갈 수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이걸 그대로 냅두고 볼까요? 절대. 트럼프라는 인물은 그걸 절대로 그냥 두고 볼 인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막대한 전력을 투자하고 원전을 투자하고 태양광을 투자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전력을 결국에 확보하지 않으면 중국한테 밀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력을 늘려가는 방법 중에 지금 유일한 가장 좋은 대안이 뭐예요? 원전과 SMR. 이게 지금 정답이라는 거예요. 미국에서 지금 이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다라는 겁니다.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진행이 되고 있어요. 거기서 지금 SMR과 원전의 핵심 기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우리나라 기업 누구밖에 없어요. 두산에너빌리티밖에 없다. 지금 뭐 원전이라고 해서 한전산업, 우리 기술 얘네들도 올라가고 있지만 물론 한전산업과 우리 기술 계속 우리가 트레이딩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찐또배기는 얘라고요. 대장주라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타점을 잡아야 되고, 그죠? 타점을 아직도 못 잡았다면 잡아야 되고, 잡아야 되는 자리를 또 공략해봐야 되고, 그죠? 근데 웬만하면 이제 타점이 안 나와요. 이미 제가 타점을 계속 드려왔기 때문에 타점이 이제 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뭐예요? 수익률 극대화 구간으로 들어간다. 우리가 얼마만큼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냐. 이것도 천차만별입니다. 누군가는 쫄아가지고 겁먹어가지고 미리 팔아버리고, 그죠? 누군가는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리까지 최대한 끌고 갈 텐데 이런 전략들을 딱딱도사가 도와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가족방 보시면 한 2,700명 정도가 입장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세요. 보이시죠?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들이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두산에너빌리티를 검색을 해보면은 매일같이 이런 실시간 대응들이 꾸준하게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2025년을 지나서 2024년까지 진행이 됩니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2024년 11월 달에, 그죠? 아무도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하지 않은 재작년에 이때 두산에너빌리티가 완전히 바닥에 있었어요. 이때부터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19,200원짜리 추천드렸습니다. 지금 얼마예요? 98,000원 넘었죠? 350% 넘게 급등이 나왔어요. 이게 1차 타점입니다. 1차 타점이 11월 4일 날 나갔어요. 조선주도 있죠. 여기 조선주. 2024년 7월 달과 9월 달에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450% 넘게 폭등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두산에너빌리티 2차 매수 타점을 또 드렸죠. 2025년 2월 24일 매수 괜찮은 구간 표시한다. 사진까지 올려드렸고 이때 사진 보시면 25,700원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예요. 이 종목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25,700원짜리에서 타점 드렸고 얼마까지? 98,500원, 98,900원짜리까지 300% 넘게 급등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딱딱도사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이런 대응들 받아보실 수 있고 정확한 어떤 타점들에 대해서 대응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시고 또 타점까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 아래쪽 보시면 이런 설명란 있을 겁니다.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누르시면은 딱딱주식 가족 혜택 신청하기 신청서 링크 보이시죠? 자, 이 신청서 링크 클릭해 보세요. 자, 누르시면은 이렇게 신청서 페이지가 열립니다. 저는 카카오톡을 통한 1대1 주식 리딩 금전 요구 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텔레그램 입장이라든지 실시간 타점 필요하신 것들을 체크박스 하시면 되고, 이렇게 체크박스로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선택하시면 되고, 내려보시면 성함 또는 텔레그램 닉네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고 연락처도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시면은 여기 남겨주신 연락처로 선택하신 혜택들을 전부 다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시청하신 종목명 두산에너빌리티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신청이 완료가 돼요. 그러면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릴 건데, 텔레그램 입장 신청하신 분들만 제 영상의 설명란 더보기 버튼 다시 한번 눌러보시면은 텔레그램방 링크 있습니다. 이것까지 누르시고 나오는 페이지에서 조인 채널 버튼 누르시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성함이나 닉네임, 신청서에 작성된 것과 일치하는 게 있으면은 한 분 한 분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제 영상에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두 가지 진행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이 댓글로 또 많이 응원해주고 계세요. 폭죽 뻥뻥뻥뻥뻥뻥 하트뿅 덕분에 멘탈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딱딱 하트뿅 펑 뿅 펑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하트뿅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로 많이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많은 참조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열심히 설명해 주셔서 덕분에 잘 대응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두산 분석 딱 선생님이 최고예요. 우리 가족분들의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우리가 뭐 봐야 되는 뉴스들은 많이 있지만 굳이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계속 찾아보진 않을 거예요. 왜? 이제 우리 머릿속에 어느 정도는 입력이 돼 있습니다. 이제 AI 안에서 이 원전이 주목받고 있는 거, 그리고 미국과의 어떤 사업 관계에서, 그죠? 우리나라와 미국 간의 어떤 사업 관계에서 계속 이런 압박이 강해질 거다. 미국의 원전 플러스 알파 패키지가 투자가 압박이 강해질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미국은 이 원전을 짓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이거를 버릴 수 없어요. 왜? 전력 확보가 시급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가 중국한테 AI 밀리고 싶겠어요? 이제부터 이 시장의 패권, 국가의 경쟁력을 뭘로 따질 수 있습니까? 이 4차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 AI입니다.
앞으로 AI가 어떻게 발전할지 저는 사실 무섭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무섭다라는 표현은 우리 가족분들도 느끼겠지만 이 AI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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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가 되면 분명히 국가 간의 어떤 경쟁력을 따질 때 기술만 따지진 않을 거다. 어떤 해킹이 될 수도 있고 또 국가 간의 어떤 경쟁 관계에서 어떤 전쟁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과정에서 AI가 다 쓰일 수 있다는 거예요. 로봇이 지금 벌써 막 발차기 하고 막 덤블링 뛰고 막 공장에 투입되고 이런 수준까지 지금 올라왔는데 전쟁 로봇이 안 만들어질까요? 분명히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위기감과 어떤 두려움도 있어요. 앞으로 이 지구가 결국에는 이 인간의 욕망들과 인간의 기술력으로 언젠가는 지구가 위기에 빠지겠구나. 그죠? 우리 사람들이 어떤 위기에 빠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면서도 이 AI가 우리 투자의 기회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회다. 많은 국가들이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 AI 개발을 나서고 AI 인프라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전력망을 확보할 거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은 이 전력망이 시급해요. 그죠? 세계 국가의 어떤 기준과 중심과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미국이라는 국가가 굉장히 노력해 왔는데 AI에서 중국한테 밀려버리면은 패권 싸움에서 밀리면 이 균형을 이제 못 맞출 수도 있거든요, 미국이. 그래서 미국이 지금 부랴부랴 전력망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 지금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SMR이에요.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SMR 투자가 이루어지면은 두산에너빌리티의 어떤 핵심 기기들이 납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알고 있는 상태에서 딱딱도사의 어떤 그런 매매 시나리오와 정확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대응만 잘 해나가면 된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U자 패턴의 cup and handle, 이 컵 모양의 핸들 모양, 컵과 핸들, cup and handle 패턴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뚫어주는 자리가 나왔습니다. 돌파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눌림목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일단은 딱딱도사가 예상했던 1차 목표치인 11만원 자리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이상을 볼 때는 또 여기에 도착했을 때 11만원을 찍었을 때 그 흐름을 또 지켜볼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